임영웅과 이민영이 폭풍 오열을 유발하는 듀엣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십 일 방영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삼십오 회에서 트롯맨들은 결혼작사 이혼작곡 배우들과 팀을 이뤄 트램펄린부터 연기까지 각종 게임에 도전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대결을 벌였습니다. 이날 트롯맨들의 뽕반과 배우들의 드라마반의 합동 수업 컨셉으로 진행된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은 드라마반 합동 수업을 맞이해 수트를 차려입는 등 멋짐을 장착한 채 등교했습니다. 뽕반의 트롯맨들이 김연자의 십 분 내로를 부르며 긴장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렸고, 이후 이민영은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택해 임영웅과 환상적인 듀엣 무대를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때 임영웅의 노래를 들은 이가령이 갑자기 폭풍 오열을 터뜨리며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트롯맨들은 이가흔이 가사에 심취해 눈물을 흘렸을 것이라고 추측했고, 장민호는 이것이 노래의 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팀을 나눠 진행된 수업에서 트롯맨들과 결사곡, 배우들은 역대급 웃음 컬래버레이션을 완성시켰습니다. 한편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됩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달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씨비씨 뉴스 채널 고정.